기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인생에 있어서 세 번의 귀한 기회가 옵니다. 그 기회를 빨리 탁 잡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그 기회를 잡고 결정하는 게 정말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찾아온 기회가 항상 머물러 있지 않아요. 여러분, 참새떼가 우리 밭에 앉아 있으면 그게 내 참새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잡아야지 내 참새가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기회도 순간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기회는 준비된 사람만이 탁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다가올지 모르는 기회를 잡기 위해서 평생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이 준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저는 이 삶의 경쟁에 있어서 가장 무서운 상대는 똑똑하거나 머리 좋은 사람이 아니고 자기 목표를 위해서 끊임없이 준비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재능이 뛰어나고 머리 두뇌가 좋더라도 준비하고 많이 노력한 사람을 앞서 따라가는 것은 그러한 법은 없는 것입니다. 비록 재능이 조금 부족해도 준비성이 뛰어난 사람에겐 오히려 앞서가고 있습니다. 학생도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 몇 달 반짝 공부를 해서 가는 게 아니지요. 이미 중고등학교 때 얼마나 노력하고 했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도 준비된 자를 사용하시지 의욕만 가진 자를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모세를 민족의 지도자로 쓰기 위해서 왕궁에서 40년, 광야에서 40년 훈련 준비를 시켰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열 처녀의 비유도 지혜로운 처녀는 신랑이 오기 전에 기름을 준비하고 있는 처녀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또 반대로 미련한 처녀도 있었습니다. 준비하지 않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나 <clears throat> 신랑이 생각보다 늦게 왔을 때 준비된 사람은 상관없이 불을 켜고 맞이할 수 있었지만은 준비하지 않은 신부들은 기름을 준비하러 가온 사이에 이미 혼인잔치가 열렸고 문은 닫혀버렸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는 이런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을 가장 미련한 사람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 준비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믿음이다.
우리는 날마다 믿음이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믿음으로 기도하고 예배도 믿음으로 드리고 섬기는 것도 믿음으로 섬겨야 되는 삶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은 언제라도 부르면은 따라갈 믿음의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떠나라 하시면 떠났고 쫓아내라 하면 쫓아냈고 드리라고 하면 자식까지라도 드릴 수 있는 믿음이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아브라함을 축복하시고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셨습니다. 믿음은 결코 타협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에 피가 모자란다고 물을 섞을 수는 없습니다. 미국의 전 펜스 부통령이 ABC 방송에서 사회자가 이제 펜스 부통령을 허물잡을 깔려고 동성애 문제를 계속 집요하게 물으면서 공격을 했습니다. 그때 펜스 부통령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성경 말씀을 따라 모든 것을 생각한다고 하면서 무엇을 하든 예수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하고 동성애를 반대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그를 기독교 질환을 믿는 환자라고까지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펜스 부통령은 나의 정체성의 우선순위는 믿음이라고 분명한 신앙을 고백하면서 끄떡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러자 미국의 많은 기독교인들이 펜스 부통령, 전 펜스 부통령에 굉장히 많은 지지를 보내었습니다. 여러분, 한국에서도 얼마 전, 불과 며칠 전이죠. 국회에서 창조신앙을 믿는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후보였던 박성진 후보와 국가인권위원회 후보였던 안창호 후보를 모 정당에서는 창조론을 믿는다고 맹신자라고 비난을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기억하는 황교안 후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절에 가서 합장하지 않는다고 많은 비난을 했습니다. 물론 타종교의 표를 얻으려고 우상에 합장이나 하고 철새처럼 카멜레온처럼 가서 행동하는 것도 뭐 나름대로 의의는 있겠습니다만은 자기의 고유의 신앙을 지키기 위한 모습은 정직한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자기 신앙을 지키고 정치인으로서 종교에게 예의를 갖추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비록 가서 예의는 갖출 수 있지만 숭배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그 정치인 황교안을 공격하는 게 아니라 기독교를 공격하는 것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런 일들이 나에게 일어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신앙을 지키겠습니까?
교회는 정직하고 신앙이 분명한 사람들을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에 많이 배출해서 우리가 그러한 공격을 당하지 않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느 곳에 있든지 신앙의 정체성이 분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의 생애에 대한 믿음의 출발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2장까지는 아브라함에 대한 사건입니다. 아브라함의 삶을 관통하는 키워드가 바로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은 믿음이 항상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의 믿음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께 인정받는 믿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믿음이 어떻게 나타났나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고향 떠나라고 할 때 그는 어디로 간지 모르지만 갈 바를 모르고 무조건 믿음에 의지하여 떠났습니다. 이것은 마치 천국의 노마드와 같은 삶입니다. 여러분, 노마드란 말 아시죠? 그건 유목민족, 유목이라는 뜻이거든요. 물론 이스라엘을 당시는 유목민족입니다. 이렇게 양떼를 끌고 다니면서 먹이지만 거기 가까운 곳에 이렇게 다니지 어딘지 모르고 정처 없이 떠나라는 아니었거든요. 여러분, 양떼를 이끌고 풀을 쫓아 정처 없이 떠나는 유목민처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오직 하나님이 이끄는 대로 거기가 어딘지 모르지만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떠났습니다. 히브리 11장 8절에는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다고 했습니다. 우리 할 때 알고 떠난 게 아니에요. 어딘지 몰라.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일단 떠나고 본 것이에요. 여러분, 오직 하나님이 인도하실만 따라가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아브라함을 바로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셨습니다. 신앙에서 우리가 믿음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로마서에도 우리가 구원을 받는 비결은 바로 하나도 없어요. 믿음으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구원의 방법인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일서 5장 4절에도 세상을 이기는 힘도 오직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4장 6절에 천국에 가는 길도 오직 믿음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왜 고향 아브라함을 보고 고향 땅을 떠나라고 했을까요? 아브라함의 고향은 비옥한 토양이었습니다. 당시는 씨족끼리 모여서 살아야지 외부의 적도 물리칠 수 있고, 또 그 당시 아브라함이 살 때는 부족한 게 없는 환경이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곳을 떠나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 그곳은 우상이 가득한 도시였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우상을 만들어 돈을 많이 벌었으나 그것은 결코 축복의 땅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축복의 조상으로 만들기 위해서 일단 주변 정리를 하고 그곳을 떠나라고 했던 것입니다. 떠나라는 말은 그 죄악의 환경, 우상의 환경에서 나가라, 나오라는 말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축복을 하시기 전에 먼저 주변의 환경을 정리를 하셨습니다. 잘못된 신앙에서, 죄의 자리에서 우리를 떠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는 환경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죄는 전염이 됩니다. 죄의 전염성은 심각합니다. 청소년들도 마찬가지예요. 청소년도 이태원에 이런 마약이 쉬운 곳에서 놀면은 마약을 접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공부하는 대치동에서 놀면 애들이 공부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처럼 주변 환경이 굉장히 중요해요. 대치동 강남의 땅값이 비싼, 집값이 비싼 이유를 알아봤어요. 단 한 가지였다는 거예요. 뭐예요? 교육 환경. 내 자식만큼은 공부를 잘하는 그런 환경에서 키우고 싶다. 전국에 돈 많은 부모들이 다 몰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쌀 수밖에 없죠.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도 이런 환경을 잘 골라서 죄를 짓는 환경에서는 우리가 벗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도박하는 자리, 술자리, 불신앙의 자리를 벗어나야 됩니다. 왜냐하면 환경에 전염이 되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에 유익이 없는 모임도 떠나야 됩니다. 여러분, 저 역시 방송생활을 하고 이럴 때는 맨날 보는 게 그냥 딴 나라들 보고 뭐 그렇죠. 그러나 제가 신학대학원을 갔어요. 보는 게 전도사님들의 주의야 말마마 아멘. 환경이 그렇게 변한다. 그래서 우리 말에 우리 시조에도 까마귀 노는 것에 백로야 가지 마라. 그죠? 더럽힐까 하노라. 백로는 백로들끼리 노는 게 좋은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머물고 있는 주변 환경을 한번 살펴봅시다. 성경 시편 1편에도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고 악인의 길에 서지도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가지도 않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은 환경을 결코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물은 그릇의 모양에 따라 변하듯이 사람도 보고 듣고 만나는 사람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도 공부만 하라고 할 것이 아니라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아브라함 떠나라고 할 때 미련 없이, 미련이 요즘 말로 일도 없이 정리하고 떠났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의 자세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준비된 믿음을 보시고 그를 축복의 조상으로 삼으셨습니다. 여러분도 떠날 곳이 있다면 당연히 정리하고 떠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어떻게 축복을 하셨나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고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 멋진 축복을 받았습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고 축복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희생만, 이사가면서 고생하는 희생만 요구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떠날 수 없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믿음으로 떠날 때 아브라함은 축복의 믿음의 조상이 되는 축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이 우리는 때때로 부담스럽고 손해가 되고 짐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반드시 뒤에 축복의 손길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 손길을 우리는 깨닫게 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영국의 청교도들이 신앙의 핍박을 받아 미국에 건너온 후 제일 먼저 세 가지를 하였습니다. 교회와 병원과 그리고 학교를 세웠습니다. 이때 31살에 31살의 젊은 목사인 하버드 목사가 자기 집을 팔아서 900파운드와 책 260권을 기증하였습니다. 이것이 밑거름이 되어 오늘날 세계의 제일 명문대학인 하버드 대학교가 되었습니다. 지난 380년 동안 전 세계 정치, 경제, 사회, 과학, 문화 등의 모든 분야에서 가장 크게 이 졸업생들이 공헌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 하버드 목사가 세운 하버드 대학에서 미국의 대통령이 무려 7명이 배출이 됐습니다. 이 대학의 출신의 노벨 수상자가 40명이 넘습니다. 하버드 목사 한 사람의 헌신이 큰 인물 배출하는 역할을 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로 말미암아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복의 근원. 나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복을 받을 수 있는 게 그것이 복의 근원입니다. 여러분, 나 김기배목사, 여러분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가정에서 복의 근원, 직장에서 복의 근원, 사회에서 복의 근원이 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또한 아브라함을 향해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해 복을 받으리라 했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는 내가 복을 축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내가 저주를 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임이라 했습니다. 고향을 떠나면은 마치 죽을 줄 알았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축복의 근원으로 삼는 더 큰 축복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딜 가나 복 있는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때문에 직장이 잘 되고 주위의 사람이 행복해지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좋은 직장을 찾아다니고 좋은 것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내가 들어감으로써 그것이 좋은 직장으로 변한다는 것, 이게 더 좋은 결과인 것입니다. 요셉 한 사람 때문에 애굽 사람들까지 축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성도는 축복의 땅을 찾아 헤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때문에 그 땅이 축복의 땅이기를 축원합니다. 이삭을 보십시오. 사막에서 우물을 파는데 팔 때마다 물이 솟아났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해서 메우면은 옮겨서 우물을 파면 또 그곳에서 샘이 터졌습니다. 우연일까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신 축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때문에 직장이 잘 되고, 여러분 때문에 사회가 잘 되고, 여러분 때문에 가정이 잘 되는 축복의 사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은 언약을 받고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이에 아브라함은 두말 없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나이가 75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그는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따라갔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위대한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가는 것입니다. 말씀을 따라갈 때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면 우리가 천국에 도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직 말씀만이 신앙과 삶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세교회가 타락해서 극도에 부패했을 때 개혁자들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자고 외쳤고 이것이 바로 종교개혁의 원동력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의 목표는 5대 솔라였습니다. 오직 성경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그리스도로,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께 영광, 이 다섯 가지 솔라를 가지고 종교개혁을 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오직 성경, 솔라 스크립처였습니다. 여러분, 나침반이 고장난 배처럼 향해 기준이 흔들리는 이 혼탁한 세대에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성경으로 돌아가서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의 무릎을 꿇고 철저하게 하나님 앞 말씀에 순종하는 역사를 이루어야 합니다. 성경을 우리나라 말로 읽게 되기까지는 오랜 세월과 여러분의 희생이 있었습니다. 중세에는 대부분 평신도들이 성경을 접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직 신부들, 추기경만이, 성직자들이 성경을 읽고 얘기를 할 수가 있었어요. 그 성경이 바로 라틴어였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은 몰라요. 자기네들끼리만. 그래서 이러한 시대에 이제 위클리프라는, 존 위클리프 사람이 최초로 이 라틴어를 영어로 번역을 했어요. 그렇지만 많은 신부들이 그것이 대중들 알면은 자기네들이 가치가 떨어지니까 어떻게 했어요? 위클리프를 불에 태워서 죽여버렸어요.
여러분, 우리나라도 그랬대요. 한글을 창제할 때 이 양반들이, 백성들이 이런 한글을 알고 말을 하고 정부의 공약 같은 거 하면 자기네들 권위가 떨어지니까 한경을 못하게, 한글을 못 짓게, 그래서 언문이라 그래가지고 천시라고 했잖아요. 이처럼 자기네들만이 어떠한 권한을 가지고 행사를 했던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그는 위클리프는 화형벌에 마저 이렇게 불태워서 없애버리는 형벌을 취했다. 하지만 그것이 적은 불씨가 돼서 종교개혁이 일어났고 3000년 전에 쓰였던 히브리어가 또 2000년 전에 쓰였던 헬라어로 쓴 신약성경이 지금 우리 전 세계로 번역돼서 한글로도 번역이 돼서 우리가 지금 읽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바로 이러한 순교자들의 역사의 결과물인 것입니다. 성경을 우리말로 마음껏 읽을 때마다 이러한 순교자들의 헌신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한글 번역 성서도요, 한문 성경을 서모시 집사님이 그거를 보고 번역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참 독특해요. 선교사들이 들어오기 전에 성경 말씀이 먼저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처음엔 그것들을 뭔가가 막 벽에다 붙여가지고 이렇게 벽지로 종이가 귀할 때 발로 해서 그거 보고 예수 믿는 사람도 있고 이런 사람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생명과 진리요 영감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은 인생의 길을 인도하는 등대와 같다고 시편 119 105절에 말씀을 하십니다. 말씀은 기준을 잡는 다림줄, 이렇게 건축할 때 다림줄 있죠? 아모스 7장 8절에 말씀입니다. 말씀은 살아있고 예리한 검과 같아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킨다고 히브리서 4장 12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가면 밤새같이 단단한 마음도 부서뜨려서 새 사람이 된다고 예레미야 23장 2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명한 영화인 여러분과 제가 잘 아는 벤허는 하나님이 없다고 증명하기 위해서 성경을 읽다가 변화하여서 오히려 기독교 정신을 가지고 만든 영화가 바로 벤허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변화시킬 수 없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됩니다. 아브라함의 위대한 신앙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만 따라갔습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 나그네의 삶인 것입니다. 정처 없이 꿀을 이 풀을 찾아서 떠나는 유목민처럼 하나님 말씀만 따라가면은 결코 길을 잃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우리의 생활을 인도해주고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아브라함처럼 우리들의 앞길을 예비해 놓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나와 여러분의 현재와 미래까지 준비해 놓고 계십니다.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은 오직 주님을 보고 따라가야 합니다. 다른 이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결코 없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사역을 철저히 의지하고 인도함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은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천국으로 인도한 하나님의 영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처럼 떠나라고 떠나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이제 이번 주를 마지막으로 이곳 방배동 예배처를 떠나 대림동으로 옮겨갑니다. 아브라함에게 함께한 주님의 약속에 그곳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새로운 성전으로 옮겨가서 더 큰 비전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없는 축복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함께한 주님의 약속이 우리 대림동에도 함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자식이라도 드리라고 할 때 아브라함은 모리아 산으로 데려갈 수 있는 믿음이, 아브라함처럼 그러한 믿음이 준비되어 있다면 여러분의 미래는 하나님이 책임지고 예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바로 복의 근원이 될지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일을 가든지 믿음으로 행한다면 그 결과는 내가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일을 행하실 때 반드시 사람을 통해서 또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 역사해 주십니다. 이제 우리가 그쪽 교회를 옮겨서 더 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믿음의 약속을 따른다면 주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우리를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